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거짓과 아첨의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자들로 인해 많은 순진한 그리스도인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또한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순진한 그리스도인들이 더 고통을 당하고 있지요. 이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신뢰하는 말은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순결하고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은 완벽한 말씀만 신뢰하십시오. 그들의 거짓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거짓 때문에 물질을, 인생을, 관계를 깨뜨리는 일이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중심적으로 말하고 자기 편을 만들고 다른 사람을 관계를 깨뜨리려고 하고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합니다. 허다한 죄를 덮어주고 사랑으로 용서하고 화목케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만을 진리로 믿고 따르는 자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보존하시고 사시사철 푸른 잎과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진리의 말씀, 나의 삶을 진리로 내 발의 등이요 길의 빛으로 인도하는 그 말씀 따르는 자들은요, 결국 망하지 않습니다. 결국 깨어지지 않습니다. 관계가요. 결국 그 영혼이 메마르지 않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바보 같고 정말 심히 답답해 보이는 사람 같다 할지라도요, 결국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악한 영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말씀을 따르는 자, 시냇가에 심어 나무와 같이 사시사철 열매를 맺는 복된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묵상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당신의 말씀만이 온전히 순결함을 믿습니다. 일 퍼센트의 거짓도 없고 일 퍼센트의 부족함도 없습니다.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이 완전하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여, 거짓과 아첨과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이 오늘 또 우리 주변에서는 내 삶을 어둠으로 이끌고 관계를 파괴하고 여러 가지 복잡함으로 나를 미혹하려고 할 때 주여, 순진한 자 되어서 그 말만 듣고 빠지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순결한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서 판단해보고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빛과 진리가 되는 주님의 말씀의 자리에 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순결하고 완전한 당신의 말씀을 붙들지 않는다면 내 인생은 어두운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내 발에 등은 없고 캄캄한 어두움으로 헤매는 자가 될 것입니다. 도대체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목적지인지 정처 없이 방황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길을 찾아보지만 헤매이고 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여, 당신의 순결하고 은과 같은 말씀 안에 서게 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내 인생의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에 따라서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을 내 삶의 표대로 삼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 안에서 반응하고 말씀 안에서 행하여서 당신의 경건한 자를 지켜주시고 보존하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주님, 내 혀는 주님의 말씀에 붙잡히기를 원합니다. 혀의 열매로 쓰디쓰고 파괴적이고 가슴 아픈 열매를 먹지 않게 하옵소서. 말하기는 조심하고 주님, 듣는 건 속히 하고 먼저 들어주고 들으면서 깨닫고 이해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면서 당신의 말씀 안에서 덕과 사랑의 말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안에서 무슨 말이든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 사랑하지 못함을 가슴 아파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사랑 안에서 말하지 못함을, 사랑 안에서 권면하고 비판하지 못함을 회개할 줄 알고 더 사랑하면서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입과 혀를 지키는 자가 되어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케 하여 주옵소서. 순결하고 단련된 당신의 말씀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주님, 하나님 말씀만을 인생의 표준으로 삶의 방향으로 삼습니다. 말씀 안에서 자유와 평강과 화해와 회복과 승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